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근호근 뉴스 노윤지입니다. 호서대학교에서 각 학과별로 체험할 수 있는 호월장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저희 항공서비스학과에서는 집행부를 주최로 학과 특색을 살려 비행기 멀리 날리기, 글라스 데코, 사진 인화와 같은 활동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와 연결하여 더 자세한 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김민주 기자 단독 보도입니다. 김민주 기자.
현장에 나와 있는 김민주 기자입니다. 호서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서 단독으로 진행하는 학과 체험 부스를 위해 많은 학생들이 열심히 준비하였다고 하는데요. 비행기 멀리 날리기 부스는 다른 학과 학생들에게 항공서비스학과를 알릴 수 있는 부스입니다. 자신이 만든 비행기를 날려 원 안에 통과시키면 약 2만원가량의 기프티콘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옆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날씨만큼 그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현장에서 진행되는 열기가 매우 뜨겁다고 하는데요. 더 뜨거운 열기의 현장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글라스 데코 부스입니다. 요즘 20, 30대 사이에서는 마커를 이용해 자신만의 유리잔, 와인잔을 만드는 것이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글라스데코 부스는 어떻게 진행되는 겁니까?
부스 측에서 제공하는 마커를 이용해 참여하는 학생들은 자신만의 디자인으로 그림을 그리거나 문구를 쓰면 된다고 합니다.
체험 참가비는 따로 없는 겁니까?
글라스 데코 부스의 참가비는 2,000원이며 다른 부스의 참가비는 1,000원이라고 합니다. 수익금은 모두 저소득층에게 기부가 되는 방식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좋은 취지로 운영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좋은 취지인 만큼 많은 학생들이 참가하여 특색 있는 유리잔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진이나 부스 연결해 보겠습니다.
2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학교 행사를 진행하지 못했는데 처음으로 참여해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2년 만에 처음 하다 보니 사람들이 많이 즐기고 있는 것 같아 저도 함께 즐기고 싶습니다.
부스 중에 어느 부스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글라스 데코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글라스 데코를 예전에 가족들과 함께 했던 것인데 동기들과 함께하니 동심으로 돌아가는 기분이 들어 기분이 좋았습니다.
신입생, 재학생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부스가 있다면요?
저는 사진 인화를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선후배 관계나 연인 또는 친구들과 함께 찍다 보니 나중에 추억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부스를 운영하게 된다면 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저는 참여할 의향이 있습니다. 내년에는 마스크까지 벗고 난 후에 다 같이 즐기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현장 보도를 마치겠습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행사를 기획해주신 호서대학교에 감사드리며 저희 학과 체험 부스를 운영하고 기획해주신 집행부 학생들에게 모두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모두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며 호근호근은 늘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호근호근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